기온은 뚝 떨어졌지만 파란 하늘에 빨간 단풍이 든 산책길이 가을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전하는 가을가을한 오늘입니다. 안녕하세요. 야그톡입니다. 오늘은 야그톡이 우리 시월이는 혼자 있을 때 무엇을 하면서 지내고 있을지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우리 가수 임영웅이 지난번 시월이의 삶에서 형아가 없을 때 시월이 여러 모습들도 영상으로 올렸었는데요. 그 영상을 다시 살펴보니 우리 시월이가 제법 지혜롭게 혼자서도 잘 놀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시월이는 혼자 있을 때 형아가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시월이는 형아의 사진을 품에 꼭 품고 있더라고요. 형아의 모습을 보면서 혼자 있는 쓸쓸함을 달래고 있는 모습이 청승맞아 보여 사진을 빼앗아 보는데요. 우리 야무진 시월이는 형아 사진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잡아채요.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정말 천재 같은데요. 우리 형아 가져가지 말라고 형아 사진을 사수하는 야무진 모습을 보여주는 우리 시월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소중한 것은 잘 지켜내는 것이 우리 시월이의 법칙입니다. 시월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형아니까요. 사진도 너무 좋아서 물고 빨고 좋아함을 있는 대로 표현하는 우리 시월이의 진심이 그대로 느껴지는데요. 우리 시월이는 형아가 없을 때도 맘마를 정말 잘 먹어요. 형아가 있든 없든 먹성 좋은 시월이는 와그작 와그작 맛있게 열렬한 먹방을 자랑하지요. 영리한 우리 시월이는 절대로 밥만 먹지 않아요. 포동한 귀여운 뒷다리도 자랑하는 이 멋진 포즈 한번 보시라고요. 시월이의 먹방은 깔끔한 설거지로 완료되는데요. 그릇이 반짝반짝 빛날 정도로 깨끗하게 먹어치우는 착한 시월이입니다. 뭔가 아쉬운 듯한 시월이의 모습에 간식 봉투를 꺼내는 누나들.
형한텐 비밀로 해.
형아한테는 비밀로 하라는 비밀을 갖는 관계라는 말인데요.
형한텐 비밀로 해. 실 앉아.
하지만 누나도 간식을 그냥 주지 않아요. 시월이 손, 시월이는 바로 손을 주지요.
시월이 손. 시월이 손. 손.
간식을 먹어야 하니까요.
그리고 하이파이브도 당연히 주문하고요.
시월이 하이파이브. 시월이 하이파이브. 시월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도 역시 성공.
시월이 하이파이브.
하지만 누나는 한 번 더 욕심을 내는군요. 그러나 우리 시월이는 매우 매우 계산적인 강아지라는 사실. 절대로 간식 한 번에 두 번의 개인기는 보여주지 않는데요.
시월이 하이파이브.
월월 목소리를 키우며 누나를 나무라는 모습 정말 귀엽죠. 여러분, 이렇게 우리 시월이가 혼자서도 잘 놀고 형아도 생각하고 잘 먹는 모습 보시니 안심이 되시는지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거운 마무리 하시고요. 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행.